우진이 뭐 먹어요?
아스크림.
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어?
하준이는 이렇게 해요?
어, 하준이는 어떻게 해요?
이렇게.
아, 하준이는 손가락이 이렇게 부위 아직 잘 못해요. 우진이는요? 음. 하준이는 동생이잖아. 그치?
응? 나는 먹자. 엄마.
어.
엄마.
우진아, 아이스크림이 차가워? 그러면?
아주 시원해.
아, 아주 시원해.
코미.
<laughs> 어? <laughs> 어, 엄마 컵에다 줬어.
코.
응. 아이스크림 진짜 잘 먹네. 밥 다 먹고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는 거지. 그치, 우진아? 우진이 밥 다 먹었죠?
응.
응. 밥 안 먹고 아이스크림만 먹으면 돼요, 우진아? 안 되죠. 응.
밥이 같이 먹어야지.
어.
엄마 이거 빠예요?
응?
이거 다섯 개요?
어떤 거?
이거 다섯 개요? 이거는 다섯 개요?
어, 다섯 개 맞아. 우진이 입안이 차갑겠다. 어? 아니야? 응, 우진이 아이스크림 얼마큼 남았어?
많이.
많이 남았어? 어?
엄마.
어떡하지? 어. 엄마 휴지로 닦아줄게.